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복의 탑 7-1부터 7-5까지 쭉 가려고 했는데 제가 저장하는 걸 깜빡해가지고 이게 하나가 비어버렸어요. 7-2가 비어버렸습니다. 넘어가 버렸어요. 다른 전투 기록에 씹혀버렸어요. 이거 즐겨찾기를 해놔야지 이게 저장이 되거든요. 근데 깜빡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3주차죠. 이번 주가. 이거를 쭉 해보니까 약간의 요령? 자, 일단 들어가요. 왜 그냥 들어가도 되냐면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는 나가도 하트가 안 까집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와 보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떤 캐릭터들이 나오는지, 체력이 얼만지, 공격력이 얼만지 뭐 얼추 봅니다. 한 대 맞고 내가 뒤질지 버틸 수 있을지 클릭을 한 번씩 해봅니다. 그럼 탱커로 2900 정도면 버틸 수 있는데 이제 공격력 증가 기믹이 있었죠. 패턴이 공격력 증가, 데미지 증가가 있었죠. 20% 하면은 탱커 아니면은 엔간하면은 퍽퍽퍽 맞아가지고 많이 달 것 같다 이런 느낌 한번 받아보고, 그래서 뭐 맞아줄지 탱커를 세울지 이런 거 약간 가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적들의 속성, 감시자가 많은지, 감시자가 많으면은 파멸자를 이런 베이라 같은 애들이 힘을 잘 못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파멸자를 데려간다든지, 잊지 말고 <laughs> 파멸자를 데려가서 주팩이면은 지금 속성에 불리함 거의 없겠네요. 이런 맵에서 지금 보면 파멸자가 이 판에는 좀 유리하겠네요. 이런 거 약간 대충 파악한 다음에 이제 뭐 드리블을 할 건지, 탱커를 세워서 맞딜을 할 건지, 화상 드리블을 할 건지 대충 감을 잡으신 다음에 나가기를 누르고 유튜브를 누르고 7-5, 8-1 검색을 한 판 해봐요. 이게 나온 지 1년 지난 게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국에 이미 나왔었던 게임이죠. 굳이 이제 자기가 온몸 비틀기, 도전의식, 나는 남의 거 보고 하기가 싫다, 이런 거 아니고서야 한번 살짝 컨닝 페이퍼 <laughs> 오픈 북이니까 오픈 북 살짝 보고 완벽히 뺏기는 거는 좀 힘들거든요, 이 게임이. 각자 템도 약간씩 다르고 속도도 약간씩 다르고 스탯도 약간씩 다르니까. 그래서 감 잡아보고 그런 건 본다고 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간 단축을 많이 할 수 있다. 저도 이거 보시면은 처음에 한번 혼자 갔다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7-5 유튜브에서 검색하니까 한 분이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이번 주 거. 그거 보니까 나는 스킬을 잘못 썼어. 이 캐릭으로 디버프 감소가 아니라 패시브 금지 스킬이 있더라고요. 난 처음 알았어. <laughs> 그런 식으로 뺏기면은 한 번 딱 실패하고 나니까 바로 성공할 수 있는, 그것도 엄청나게 쉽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사용한 캐릭터들은 뭐 이런 식으로. 아이씨, 잘못 눌렀네. 저번 주 거네.
함께 싸워요.
다시. 자, 그러면 7-1부터 이번 주, 여기서부터가 이번 주죠. 지금 저는 웬만하면 힐러를 일단은 안 데려가 봅니다. 안 맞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 적 한 마리 뒤에 있죠.
베이라 세졌잖아.
그리고 저렇게 생긴 몹, 저 폭탄병 같은 얘는 이제 자주 보다 보니까 폭탄 던지는 애인데 얘 평타가 되게 약해요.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안 쫄고 그냥 주 패습니다. 이 보면은 뭐 치료 불가를 걸긴 하는데 짜달실이 안 셌어요.
뭘로 하지?
그냥 때려 팼고, 그리고 이 맵은 일자로 쭉 오는 몹이죠.
다음은 누구냐?
패턴이 일자로 쭉 오잖아요, 적들이. 그럼 뭘 하면 될까? 화상 깔고 <laughs> 뒤에서 춤추면은 적들이 뒤집니다. 알아서 오다가 뒤져요. 이런 맵은 공짜죠, 공짜. try가 거의 안 일어납니다.
죽어라!
회상하기 이용해가지고 실수했으면 회상하기에서 살짝살짝 수정하다 보면 월정액을 했으면은 이제 12턴이 주어지니까 12번의 회상이 주어져가지고 쓰기가 다 쓰기도 힘들어요.
승리가 머지않았어요. 네.
그게 마음껏 써도 한 회상 횟수가 5회 정도 남으면 끝나더라고요.
뭘로 하지? 무궁화 꽃이
다음은 누구냐? 되겠지?
안 쫄지 말고 회상 넘쳐 흐르니까 완전히 무과금이시면 좀 쫄긴 해야 돼. 좀 더 신중하게 해야 돼요. 기회가 4번인가? 회상 기회가 3번인가 4번밖에 안 돼가지고
뭘로 하지? 싫어.
너무 대놓고 플레이하면은 좀 깨기 빡세죠. 그래서 이 게임은 월정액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승리가 머지않았어요. 용서 못해.
캐릭 욕심 안 부리면은 저 같은 경우 캐릭 다 뽑을 생각이 1도 없는 사람들은 어차피 S랑 SR 일반이나 그러니까 희귀 영웅들로 다 깰 수 있다더라고요.
네.
그리고 외국에서는 10-5까지 깼대요.
다음은 누구냐? 되겠지?
아무 전설 영웅 없이.
그 잡캐릭들로, 일반 흔히 말하는 잡캐릭들로 10-5까지 밀었대요. 계정 레벨이 30렙대로. 뭐 30 후반이겠죠. 초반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안 맞으면 된다는 소리라 가지고 부분 그렇게 깨진다고
승리가 머지않았어요. 비켜라!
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래서 이거 보시면 뭐 딱히 막 공략이랄 게 그냥 일직선 맵은 뭐 한다? 화상 깐다.
미안해요.
한 명 정도는 죽어도 된다.
다 쏴주겠어!
그리고 이제 나이팅게일은 아군 중에 한 명이 빈사 상태가 되면 그 30% 체력이 되면은 속도가 150인가 붙어가지고 거의 턴을 먹어요.
다 쏴주겠어!
쿨타임이 줄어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활용하면은 나이팅게일이 완전 캐리가 가능해집니다. 이 바닥에 화염 까는 거는 그 35렙에 배울 수 있는 스킬이에요. 35렙부터 나이팅게일이 개쩝니다 진짜. 이런 것도 안 쫄고 대놓고 죽으면 뭐 다시 회상하기 되지 하면서 대놓고 그냥 패는 거예요.
다 쏴주겠어!
회상하기 믿고 깝치는 겁니다. 이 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쭉 오는 맵 드리블 하면 되겠죠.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7-2는 더 쉬웠던 걸로 기억해요. 7-2는 좀 더 드리블이 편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음 7-3.
함께 싸워요.
7-3은 여기 이거 초반에 기믹을 아마 따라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분부하십시오.
그리고 이 캐릭은 이제 뭐냐면 얘가 뭐 하는 캐릭이냐면 용병 암살자가 무한 회피가 가능해요. 거의 무한 회피. 가끔 한 턴씩 비기는 해. 무한이라는 건 좀 오버고. 이거 그 장비가 안 보이네. 장비를 이제 에너지를 한 칸 더 씁니다. 그거를 끼면은 얘가 조금 더 거의 무한 회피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뭐 하는지 보세요. 얘가
용서 못해!
글로리아는 폭탄 깨줘가지고 데미지 주고 이걸로 끝입니다. 글로리아 하는 거는 그냥 이속 때문에 데려와 봤는데 남들이 쓰길래 넣어봤습니다. 얘 지금 이 카드 다 먹고
다음은 누구냐?
역할이 제법 많습니다. 지금 되돌리기는 안 되나?
되돌리기가 없구나. 말하다가 그냥 넘어가 버려가지고. 지금 나이팅게일이 재워가지고 이 맵의 특징은 직선일 때 데미지가 많이 박히거든요. 서로 적군이고 아군이고.
화살이다! 겨우 이 정도냐?
얘가 이제 2턴 수면 해넣어가지고 여기서 우리 편이 딱 때릴 준비하는 거예요.
분부하십시오.
2턴 수면 걸어놓고 자리 딱 잡아놓고
뭘로 하지?
이제 엄청나게 패죠.
다음은 누구냐?
패서 잡고.
일단 이렇게 해.
다시 보기는 뒤로 돌리기가 안 되는구나. 회피로 탱해주고. 회피가 그냥 계속 켜져 있기 때문에 다 피할 수 있어요. 특히 사수 상대로. 사수는 연발로 날아오는 스킬이 대부분 없거든요. 간간히 그 보스가 있기는 한데 거의 없어요. 지금 일직선으로 딱 세워놨죠.
분부하십시오.
어그로 끌어가지고 일직선으로 때릴 수 있게 딱 해놨죠.
함께 싸워요. 어라? 네.
그리고 일직선 세워놨는데 사거리가 안 되니까 여기가 아마 이동을 하면 공격력이 감소돼가지고 근딜이 아예 바보가 되는 맵입니다. 그래서 갈고리 당기기로 사거리 대주고. 되게 대단해요.
뭘로 하지?
이 캐릭.
다음은 누구냐?
희귀도 아니고 일반 캐릭일 거예요 아마. 제일 낮은 등급. 몸빵하는 거 개쩝니다 진짜. 다 피해 다 피해. 갈고리 당기기랑 회피로 어그로 끌기 쩔어요.
분부하십시오. 함께 싸워요.
<laughs> 감사.
회피 걸음적에 회피를 계속 유지시켜줍니다.
다음은 누구냐?
2회까지. 이게 지금 직선상이 아니면 이렇게 한 방에 안 죽어요 딜러들도. 여기선 2배속.
분부하십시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다음은 누구냐? 이게 너희가 치러야 할 대가다!
여기선 그냥 얘가 계속 어글 끌어주면서 직선만 안 되게 해놓고 주 패는 겁니다. 재워놓고 자리 잡죠 또.
분부하십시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다음은 누구냐? 화살이다!
분부하십시오.
지금 공격력이 이동을 하면 공격력 감소 때문에 공격력이 0이라서 폭탄이 방금 안 터졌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다음은 누구냐?
이동하면 40%씩 감소로 기억해요.
분부하십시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일단 이렇게 해.
어그로 피해주고 또 <laughs> 화상으로 이제 또 뒤지는 거죠.
분부하십시오.
그리고
감사.
함께 싸워요.
감사.
보시면은 이 글로리아가 그냥 버퍼입니다. 버퍼.
일단 이렇게 해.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분부하십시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다음은 누구냐?
이 맵은 그리고 파칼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laughs> 이 나쁜 놈들아! 분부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냐? 겨우 이 정도냐?
경계가 딜이 잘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드리블. 다음 7-4는 이게 이제 7-4부터는 이제 밥 먹기 전에 지금 찍기 전에 해가지고 기억나는데 마뎀을 일단 킬게요. tooltip이 이상해가지고 일단 정지시켜 놓고 tooltip이 마법 공격 후 자신이 받는 마법 데미지가 40% 증가한다. tooltip이 이게 아니라 40%만큼 백댐이 들어와요. 백댐이. 그래서 한 판 실패했던 게 힐러 안 데리고 갔다가 말라 죽었거든요. 한 판. 백댐입니다. 백댐. tooltip이 잘못 적혀 있어요. 이런 거는 뭐 속성 디버프 면역이라는 거는 아마 이게 뭐지? 저도 이해도는 없는데 속성 디버프 면역이 아마 그 방어력 감소, 공격력 감소 이런 거를 말하는 걸 겁니다. 그죠? 여기도 좁은 공간이 있고 여기로 유인해가지고 돌굴리라는 말이죠. 돌이 이렇게 쭉 가면은 일직선상에 있는 애들은 다 뒤지고, 이거는 이제 화상 방해돼가지고 쭉 깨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냐?
여기서 쭉 당길 건데 화상 딜에 방해될 것 같아서 계속 딜을 했어요.
인도하소서.
돌을 맹.
빛이시여, 고난을 몰아내소서.
저게 없어야지 좀 더 원활히 딜을 박지 않을까 싶어서.
감사.
자, 불구덩이로 뛰어 들어오죠, 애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돌멩이 맞으러 오고 있죠.
다음은 누구냐?
길목에서 방어해주고 회피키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불구덩이 돌멩이로 계속 옵니다. 애들.
뭘로 하지?
불 깔아주고.
싫어.
지금 이게 두 번 휘두르는 거잖아요. 이런 연타 공격은 회피를 다 까먹습니다. 그 판정을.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옷을 좀 입혀놔야지 버틸 수 있어요.
다음은 누구냐?
템 레벨이랑.
인도하소서.
아니면 죽었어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템을 조금 껴놨더니 그래도 살아가지고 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체력이 많이 까져가지고 나이팅게일이 쿨감이 잘 되는 상태.
뭘로 하지?
다음은 누구냐?
멍청이
경계는 경계를 이렇게 세우는 이유는 딜을 넣는다기보단 중단, 얘가 이제
인도하소서.
감사.
사수 같은 게 움직이다가 맞고 공격을 못해요. 이걸 맞으면. 그래서 파칼이 좋다는 겁니다. 중단이 있기 때문에. 파칼이 딜이 세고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중단과 그 이속 감소, 그걸 활용하려고 데려다니는 거예요.
뭘로 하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생긴 몹은 평타는 약합니다.
다음은 누구냐?
근데 결국 이 돌멩이는 못 깼네. <laughs> 화상이 방해된다고 해서 저걸 했었는데 마지막에 깼네요.
인도하소서. 어라? 빛이시여, 고난을 몰아내소서.
세졌잖아.
우리 회피 캐릭은 힐을 안 주죠, 아예. 이거는 패시브 힐입니다. 사만다 패시브.
뭘로 하지?
여기서 어글 또 끌어주고
다음은 누구냐?
인도하소서.
배속을 높이자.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방금 얘는 재워놨다가
멍청이 하나 탈락.
2턴 수면이라 가지고 멍하니 있었던 거예요.
다음은 누구냐?
제 역할을 다 하고 갔네요.
짜증나.
인도하소서.
아, 맞다.
빛이시여, 고난을
여기
감사.
몰아내소서.
이 맵이 아마 액티브 금지 뭐가 있어요.
뭘로 하지?
액티브 스킬을 금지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회피가 한 번씩 끊기거든요. 얘들이랑 싸울 때.
무궁화 꽃이
그런데 이제 저는 어젠가 교란 면역 그런 장비가 나와가지고 그걸 껴놨어요.
다음은 누구냐?
그거 없으시면 약간 불편합니다. 회피가 안 나가요. 그 뒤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와요. 해제를 받거나. 그 다음 7-5. 진짜 이거는 공짜 맵입니다. 진짜 쉬워요. 여기서는 이제 마법 딜러를 요구하거든요. 받는 물리 데미지가 80% 감소한다. 80% 감소기 때문에 물리 딜을 하지 말라는 소리죠, 이거는. 그래서 전부 마법 캐릭으로 다 데려왔습니다. 탱커 빼고. 탱커는 이제 클릭이 안 되나? 아, 여기 볼 수 있구나. 자, 교황령 보병이 단일탱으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게 쉴드라는 개념이 계속 생겨가지고 쉴드랑 이제 원거리 공격 받을 때도 데미지 감소가 세고 물리 보호막이 계속 생기면서 막기가 계속 있어요. 데미지 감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단일 탱커로는, 보스 탱커로는 최고의 캐릭 같아요, 지금. 그런데 여기가 이 친구가 보면은 쫄을 소환을 해요. 여기 보면 이제 패시브라는 게 있죠. 황무지 유령 해가지고 쫄이 4마리를 소환을 하는데 쫄 4마리가 평타 한 대당 이 청클래스가 아니라 이 물몸들 한 방에 찢어 발깁니다. 그냥 한 방에 다 죽어요. 그래서 소환이 되면 난이도가 그냥 말도 안 되게 높아지는데 우리 암흑의 빛 어비스는 7등급이었나? 7등급쯤 되면 이 스킬이 생겨가지고 어디 갔냐 이거네. 패시브 스킬 금지가 있어요. 패시브 스킬 금지. 그러니까 쫄이 소환이 안 됩니다. 그 공략 끝이에요 이제. 시작하자마자 패시브 금지 던져버리면 탱커가 앞에. 그리고 이거 이제 어글이 탱커만 쳐요. 고맙게도 다른 캐릭을 안 치더라고요.
인도하소서.
얘가 막 돌아다니면서 쳤으면은 진짜 어려웠을 텐데 정말 다행인 게 탱커만 계속 칩니다.
빛이시여, 고난을 몰아내소서.
그래서 오토 돌려도 아마 잡힐 거예요, 이게.
인도하소서.
그냥 이제 그 다음은 그냥 샌드백이죠.
가장 5배수로 끝나는 층에서 제일 쉬웠던 것 같습니다.
뭘로 하지? 인도하소서.
그런데 이제 패시브 봉인이 안 된다면 말도 안 되게 어려울 거예요.
뭘로 하지?
진짜 그냥
인도하소서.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울 겁니다.
베이라 세졌잖아.
이렇게 공짜로 잡을 수 있는 모습. 패시브 금지 스킬이 핵심입니다.
뭘로 하지? 인도하소서.
자, 사용했던 캐릭터들 한번 보면은 뭐 쭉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얘를 자주 씁니다. 다음 여기 교란 면역이라는 게 아까 보셨다시피 액티브 스킬 금지 이런 거를 면역을 얻어버려요. 이거를 어젠가 이게 템이 갑자기 뚝 뜨길래 오 개꿀 하면서 잘 썼습니다. 템을 좀 좋게 줬는데 이거 딜을 혹시나 할까봐 이 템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체력만 좀 높으면 돼요. 체력만 어느 정도 좀 높여놓고 공격력 박 이런 거 좋은 무기 줄 필요 없어요. 그 다음 베이라는 이게 좋다고 합니다. 상록의 추. 그 다음 교황령 보병. 얘 진짜 그냥 한일 보스 물리 데미지 이런 거까지 있어가지고 몸빵 개쩔어요. 그냥 몸빵이 말도 안 됩니다. 개쩔어 개쩔어. 그 다음 정복의 탑도 이 캐릭 베이라보다 더 센 것 같던데 방금 썼을 때 fireball이 거의 2000 더하기 이 화상이 중첩되면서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4000씩 빼던데 방금 보면은 보스전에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화상이 이제 여기 보면은 중첩이 되면은 중복 추가 시 즉시 데미지 1회를 입는데 방금 이게 10%잖아요. 10%. 10%면 이제 그 보스 데미지에 한 4000? 47,000인가 체력이 그렇다 4만이라 치면은 10%면은 4,000이까지는데 보통 보스들은 반감이 있어요. 이 HP 손실 이 퍼센트로 까지는 거에 대한 반밖에 안 달아요. 그 5% 정도 2000 데미지가 바뀐다는 소린데 이게 삼스를 갈길 때마다 삼스를 이 스킬을 갈길 때마다 fireball을 갈길 때마다 아까 데미지 보셨겠지만 한 4000 몇백 그렇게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베이라보다 조금 더 빡세게 센 모습. 그래서 화염벽이랑 섞어주는 게 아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얘도 그냥 나쁘지 않다. 무슨 캐릭이냐? 희귀 캐릭인데 나쁘지 않다. 버프란 버프는 또 잘, 아니 그리고 이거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거를 안 데려간 것 같은데, 이거를 안 썼어요. <laughs> 이걸 스킬을 바꾸고 갔어야 되는데 이 스킬을 안 쓰는데 불의 기둥으로 미리 바꿔놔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좋았던 게 암흑의 빛 어비스. 암흑의 빛 어비스는 뭐 이런 거 아무거나 끼고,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패시브 스킬 금지. 2턴밖에 안 먹고. 그 다음에 얘도 그 베이라처럼 온화한 결정 에너지가 있어가지고 거의 무한이거든요. 집중은 계속 사이클이 돌아가기 때문에 침식술이랑 저 세팅을 반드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나이팅게일이야 자주 보셨겠죠. 얘는 템이 계속 뺏겨가지고 이 마법 쓰는 캐릭터들이 템이 거의 없어가지고, 아니 종류는 많은데 무기는 다 지팡이라 가지고 좀 돌려 쓰고 있는데 귀찮습니다. 좀 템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거기서 캐리하지. 정복의 탑용은 아니고 석궁병. <laughs> 석궁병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 감소, 밀어내기. 그리고 딜러로 쓸 거면, 아니 debuffer로 쓸 거면 물리가 방어 감소, 마법 방어 감소 이런 걸로 쓸 수도 있겠는데, 이것 때문에 난 이걸 키웠으니까. 이거 하나만 보고, 이거 솔직히 하나만 찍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은근히 딜이 쌤. 파칼보다 딜은 세요. 그 다음 없네. 다 말씀드렸네요. 자, 그래서 외국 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캐릭터를 조합해가지고 일반 캐릭 희귀 영웅 이 캐릭터들만으로 다 뚫었대요. 10-5까지 뚫었대요. 그러니까 진짜 갓게임이 아닐까. 굳이 이제 비슷한 애들, 저는 뭐 리세로 뽑아냈기 때문에, 노가다로 뽑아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돈을 안 썼는데, 이거 돈 꼬라박고 이거 5성 막 하고 이런 거는 그냥 자기 만족에 가깝지, 꼭 이제 몇십만 원씩 박아가지고 다 뽑아야 된다? 그럴 이유는 이제 PVP 나중을 위해서, 자기는 이 게임에서 PVP 짱을 먹겠다 이런 거 아니면 굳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단지 다 자기 만족이에요. 그냥 뽑고 싶은 느낌, 그거 충족이죠.
일반 캐릭터들로 다 잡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읽어는 보는데 결국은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걸 보지 않는 이상 다른 사람들이 알려준 거 아니고서는 <clears throat> 이런 뭐 애들을 직접 막 키워가지고 직접 써보고 이런 것까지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되게 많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남아 도는 줄 알고 이 지금 31회까지 막 찍다가 34렙인가? 그쯤부터 막혔어요. 그 경험치가 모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캐릭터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레벨업을 가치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보시면은 저는 이 거의 없어요. 레벨업 누르면 이것도 이제 다음 레벨업 하는 순간에 한 번에 다 사라지거든요. 거기다가 싹 다 민 상태라 가지고 얻을 군형이 없어요. 바보 요정이 이게 7이 없더라고요. 6까지라 가지고 이제 더 이상 뭘 수급할 데가 없어요. 재화도. 그리고 저는 막 뽑기를 존버한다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만남에 이 캐릭 눈갈 나와라 기도하면서 눌렀지만 택도 없죠. 기록. 초반에 리세에서 너무 잘 먹어놔가지고 구였던 것 같은데 그냥 무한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68회 때 뭐 좋은 거 좀 떠주길. 그러면 다들 정복의 탑 잘 깨시고 8-1에서 8-5 깨면은 또 정리해가지고 다음 영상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